미니소에 다녀왔습니다. 이천구백 원입니다, 여러분. 밝아. ムラのない肌に仕上げてくれるって言ってなかったっけ? 별 두 개 반. 아, 소름 끼쳐! 그 와중에 내장 브러쉬 모임? 거울도 있어요. 막상 발라보니까 느낌 괜찮다? 어때요? 이거 굉장히 부드럽게 잘 발려요, 정말. 풀 메이크업 해보기 완성! 여러분 안녕하세요, 윤짜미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어디에 갔다 왔는지 아세요? 물론 제목에도 써져 있어서 여러분은 벌써 알고 계시겠지만 짜잔! 미니소에 다녀왔습니다! 일단 미니소 이름만 듣기에는 다이소, 미니소 뭔가 비슷한 것 같지 않아요? 제가 생각하기로는 다이소의 그 다이가 클 대자에 일본식이라서 다이, 그래서 다이소란 말이에요. 근데 걔는 클 대의 반대라서 작은 미니소로 한 게 아닌가 저는 그런 생각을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일본 내에서는 가짜 다이소 혹은 짝퉁 무인양품이라는 별명 아닌 별명이 붙어있는 브랜드라고 합니다. 이 미니소는요, 일본 fast living 디자이너 브랜드라고 써있고요. 도쿄를 중심으로 활동한 일본 디자이너 미야케 준야 씨와 중국 청년 기업가 역국부 회장이 공동 창업을 하였고, 미야케 준야 씨가 수석 디자이너로 재직하고 있는 브랜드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매장에 가보면은 Japanese designer brand라고 써있더라고요. 이 미니소에 이천구백 원짜리 이천구백 원짜리 화장품들이 있다고 해서 제가 오늘 다녀왔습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미니소에 가서 얼마를 쓰고 온지 아세요? 무려 십삼만 팔천육백 원! 십삼만 팔천육백 원! 이렇게 긴 영수증 여러분 세상에 본 적 있으세요? 우와! 이천구백 원짜리를 사서 어떻게 십삼만 팔천 원어치를 샀지? 과연 이천구백 원짜리 화장품들로 메이크업이 가능할지, 이천구백 원짜리 화장품들이 얼만큼 쓸만한 화장품들인지 제가 지금부터 여러분과 함께 화장품을 뜯어보면서 메이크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신나게 출발! 으아! 으아! 뭔가 잔뜩 사온 냄새가 나지요? 이제부터 하나씩 꺼내보도록 할게요. 짜잔! 수면안대! 커플로 사가지고 왔습니다. 잊지마. 언니도 커플이야. 이거는 하나에 이천구백 원씩이었어요. 빨! 오, 방부제. 이 안에 젤이 들어있대요. 그래가지고 아, 진짜다. 와! 오! 와! 이천구백 원인데 이렇게 들어있으면 대단한 거 아니야? 나 마음에 든다? 퀄리티가 아 흐이! 자, 눈 부었을 때 이거 차게 해서 얹어놓으면 너무 좋을 것 같다. 그러면은 머리를 좀 예쁘게 다듬고, 화장품은 대부분 이천구백 원이었는데 약간 조금 더 비싼 것도 있고 조금 더 싼 것도 있고 막 이런 식이었었어요. 그냥 뜯어온 걸 손등에 가볍게 발라보면서 가벼운 하울로 갈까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여러분께서 이제 어, 얼굴에 쓰는 것도 보고 싶었는데 얼굴에 썼을 때 어떤지 궁금해요 이런 댓글도 종종 눈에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미니소 이천구백 원짜리 화장품이 얼굴에 썼을 때는 어떤 느낌인지를 좀 더 자세히 보여드리고 싶어서 얼굴에 직접 메이크업을 해가면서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메이크업 베이스부터 짠! 대박! 메이크업 베이스가 이천구백 원입니다, 여러분. 벌써 막 흥분지수 올라가요. 짜잔! 그냥 생긴 것만 봐서는 저가형 튜브 파운데이션 그런 형태입니다. 설명은 뒤에 대부분 일본어, 영어, 중국어 이렇게 써있는 것 같아요. 원 플러스 원 메이크 우루오이 베이스 크림라고 써있습니다. 음, 약간 진주 펄 섞인 것 같은 느낌의 하얀 크림이에요. 오, 이거 봐, 이거 봐. 진짜 펄 베이스 같은 느낌이죠? 촉촉하다. 애기 로션? 발라놓고 보니까 피부가 뭔가 매끈해진 느낌도 좀 들어요. 와! 근데 약간 끝향이 고무향? 얼굴에 발라볼게요. 괜찮겠죠? 제가 굉장히 민감성 피부라서 저는 안 맞으면 금방 올라오거든요. 발라보겠습니다. 짠, 짠. 이거 봐, 약간 광채라니까 이거. 빛마다 색이 다른 오로라 광채 느낌. 음. 근데 딱히 이 베이스로 뭔가 변하는 느낌은 아니다, 그죠? 어, 바를 때는 뭔가 촉촉하니 기분 좋아요. 저는 좀만 안 맞는 크림 써도 얼굴이 막 빨갛게 막 달아오르거든요. 근데 그런 건 아닌 것 같죠? 음, 민감성 피부에서도 일단 통과. 아니, 어떻게 이천구백 원인지 너무 궁금하다. <laughs> 그 다음엔 씨씨크림! 삼십 그램이고 칠천구백 원입니다. 색상은 이 호 내추럴 베이지고요. 근데 사실 쿠션 종류도 꽤 다양하게 있었었거든요. 근데 좀 고민을 했던 이유가 쿠션이 좀 가격이 조금 있었어요. 구천구백 원부터 만 사천구백 원인가? 하여튼 이 만 원대로 형성이 돼 있었기 때문에 저 같으면 사실 만 원대면은 어퓨나 에뛰드 같은 국내 로드샵에서 쿠션을 구매하겠죠. 그래서 오늘은 쿠션 대신에 씨씨크림을 한번 사가지고 와봤습니다. 제조국 중국. 오롤롤로 오롤롤로 야! 빵! 오! 오! 은근히 좀 고급지지 않아요? 오호, 이 호는 이런 컬러입니다. 밝아. 밝아. 발라볼까요?
오, 근데 어, 문똥내야 이거? 오, <laughs> 회색으로는 안 발리고 색깔은 참 마음에 드는데 이렇게 밀어 바르기보다는 좀 쪼쪼쪼쪼 하면서 발라야 될 것 같아. 아, 아, 음, 그 설명에서처럼 피부의 안쪽에서부터 촉촉함이 올라오고 그런 느낌은 좀 아닌 것 같은데요? 근데 이거는 마음에 들어요. 그 색깔이 회색으로 뜨진 않아요. 밝은 베이지 느낌이에요. 얼굴에 한 번 더 발라볼게요. 그리고 발라놓고 좀 빨리 비벼야 될 것 같아요. 시간이 지나니까 건조해요. 어, 커버력도 뭐 so so. 아주 좋다고는 못하겠는데 아주 나쁘다고도 못하겠는? 아, 요 막 이런데 막 다 떴어. ムラのない肌に仕上げてくれるって言ってなかったっけ? 커버력 중하. 컬러감은 마음에 들었어요. 발랐을 때 일단 좀 건조한 부분에서 뜨고 밀리는 거 좀 있는 것 같고요. 사람에 따라서 피부 상태에 따라서 먹는 정도가 좀 다를 것 같긴 한데요. 일단 제 피부에서는 그닥 만족스럽진 않습니다. 칠천구백 원! 아, 나 같으면 이 돈으로 그냥 국내 로드샵 살래요. 별 두 개 반. 그런 다음에 미니소 밸런스 브라이트닝 파우더 팩트 공이 내추럴 파우더도 사가지고 와봤어요. 파우더도 이천구백 원에 사왔어. 제조원 광저우 리달루 코스메틱 유한공사. 쉣. 꽤 귀여워요, 느낌은. 응? 어, 흰 연고 냄새예요. 오, 오, 음, 뭐, so so, so so, so so. 음, 약간 좀 잘 발라야겠네. 그리고 밑에 뭔가, 아, 우와, 퍼프 들어있어. 어, 거울도 있어. 우와, 와, 와, 나 파우더 마음에 든다. 오, 음, 그래요, 여러분. 가격을 가지고 그 사람을 판단하면 안 됩니다. 편견 없이 대할 줄 알아야 해요. 맞아요. 오, 얼굴 되게 하얘진 것 같은데, 여기서 보면? 그죠? 오, 유분기 싹 잡아주고 완전 약간 각질 같은 거 좀 보이네요. 음, 평소보다 화장의 퀄리티는 좀 아쉽지만 화장이 되기는 합니다. 그런 다음에 오늘은 눈썹 먼저 그려볼게요. 아이브로우 키트랑 펜슬 요렇게 두 종류로 사가지고 와봤습니다. 사천구백 원, 이천구백 원이에요. 약간 이 까만 케이스에 들어있는 애들이 가격대가 조금씩 있는 것 같아. Automatic Triangle Eyebrow Pencil 공일 라이트 브라운 딱 하나 있길래 얼른 집어왔죠. 잘했죠? 짜자자짜짜잔! 삼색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약간 회갈색, 검은색보다 좀 자연스러운 회검색, 황사 컬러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 얘는 약간 이런 정말 노란 브라운이고요. 얘는 그거네, 자연스러운 흑색. 염색한 모발에 잘 어울리는 브라운. Oh my god. 봐봐. 뭐, 음, 뭐가 좀 그려진 것 같아요? 뭐 그냥저냥 이 앞쪽 컬러 채우는 정도로만 생각해야 될 것 같아요. 어, 라인은 확실히 어렵습니다. 오, 이렇게 뚜껑도 나름 좀 디자인 신경 썼다? 그죠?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음. 아, 뭔가 잘 그리기 되게 어렵다. 그리고 지금 파우더를 발라놔서 잘 안 닦여요. 면봉. 이럴 때 쓰라고 있는 게 면봉이죠. 겁내 커요. 면봉도 이천구백 원. 예! 우와! 예! 나 같은 환공포증 환자에겐 견딜 수 없는, 아, 소름 끼쳐! 아, 어떡해요. 보겠습니다. 약간 요거보다 조금 덜 진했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어, 부드럽지가 않아요. 뭔가 매끈한 느낌은 좀 아니에요. 상당히 드라이한 느낌입니다. 아, 뭔가 되게 진하게 그려진 것 같지 않아요? 뭔가 스크류 브러쉬로 한번 이렇게 쓸어주면 될 것 같은데 그건 지금 여기 붙어있지도 않고. 아. 짜잔, 됐나요? 저는 이천구백 원짜리 펜슬이 좀 더 나았던 것 같은데 매끈매끈해서 닿는 곳마다 부드럽게 사사사사 그려지는 느낌보다는 좀 진짜 드라이하게 저저저저저 이런 느낌으로 그려진달까? 그럼 이제 아이섀도우를 한번 발라봐요. 야! 미니소 라이트 센스 삼색 아이섀도우 팔레트 이 번 크랜베리베리한 느낌으로 골라가지고 와봤습니다. 가격은 이천구백 원! 와우! 저렴해 보이긴 하는데 나름 팁도 들어있습니다. 짜잔! 음. 어, 근데 이렇게 펴 발라주면은 은은하니 색깔 괜찮게 잘 발리는 것 같네요. 음. 오, 얘 색깔 너무 예쁘다. 잘 샀다. 아이섀도우 잘 사왔다. 어, 괜찮아. 괜춘, 괜춘. 화장해볼만 하겠는데요? 어, 내가 사온 것 중에 아이섀도우 브러쉬가 있었어. 이 브러쉬 키트는 구천구백 원인데 이걸 사용해서 좀 아이섀도우를 발라볼게요. 오! 나름 파우치도 있는 거야. 어, 되게 부드러워요. 와! 여기 파운데이션용 브러쉬라고 다 써있네요. 얘도 아이섀도우래. 그럼 멀티는 어디 갔어? 아이섀도우 그리고 이렇게 커? <laughs> 눈 한 방에 다 바르는 거야, 이거 이렇게? 와. 세상에 마상에. 엄청 진한데? 제가 갔을 때 아쉽게도 다양한 종류의 브러쉬들도 있었거든요. 걔네 다 품절이라는 거예요. 아, 너무 아쉬웠어요. 오! 손가락으로 발라주는 게 더 발색은 사는 것 같다. 브라운도 좀 발라볼게요. 눈 꼬리 쪽에다가. 이게 좀 티가 안 난다. 이 빨간색 위에서. 음, 제가 그렇게 비싼 도구를 쓰는 편은 아닌데 제가 지금까지 쓰던 느낌이 전혀 아닙니다, 여러분. 삼색에 이천구백 원이라는 가격은 정말 혁신적이었던 것 같은데 오, 뭔가 평소보다 메이크업이 한 열 배는 힘들어지는 기분이에요. 그 다음에 이지 드로잉 waterproof liquid black eyeliner 이천구백 원입니다. 와, 약간 퀄리티 좋아 보이는 느낌입니다. 뻥! 오! 정말 진하고 또렷하게 잘 그려지긴 하는데요. 얘가 굉장히 스펀지예요. 어머, 왜 또 눈에선 안 나오니? 음. 와, 어렵다. 와, 이거 너무 안 그려진다. 너무 안 그려져요. 손등에서는 엄청나게 잘 그려지는데 이거 어떻게 된 일이지? 아이섀도우만 닿았다 하면은 안 그려지는 건가? 아, 그리고 이 스펀지 부분이 너무 긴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끝이 되게 힘이 없이 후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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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움직임으로 움직여. 뭔가 굉장히 어려웠지만 다 그리기는 그렸습니다. 제가 갔을 때 뷰러나 마스카라도 없었어요. 마스카라도 아직 안 들어왔다 그래가지고 대신에 저는 짜잔! 속눈썹을 사가지고 와봤습니다. 하나에 열 쌍씩 들어있는데 이천구백 원, 이천구백 원. <gasps> 얘는 사 호, 얘는 이 호라고 합니다. 짜잔! 속눈썹 풀은 들어있지 않습니다. 음, 오! 근데 나름 괜찮지 않아요? 야, 이 금색 스티커로 뭘, 뭘 해놓은 거지? 우와. 아, 뭐 털은 매털이에요. 응. 근데 여기가 너무 대놓고 실. 조금만 힘을 줘도 굉장히 쉽게 망가져 버렸습니다. 끝을 좀 잘라주고 속눈썹 풀은 제 걸 쓸게요. 되게 가벼운데 무슨 실로 만든 느낌이에요. 응. 어, 진짜 한 몇 겹씩 써서 메이크업하고 그날만 쓰고 버리기엔 괜찮을 것 같아. 와! 어때요? 대박이죠? 어, 영상으로 봤을 땐 나쁘지 않지 않아요? 이번에는 좀 자연스러워 보였던 사 호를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으이, 으이. 요거는 좀 기대되지 않아요? 어, 얘는 나름 속눈썹 끝이 투명 줄로 돼 있어요. 사실 모양이 아주 자연스럽다고는 못하겠는데 하나에 이백구십 원인 걸 감안하면 어, 이 정도면 잘 만들었다고 저는 생각해요. 와! 미니소에서 속눈썹 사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사 호 사세요. 사 호. 사 호는 좀 쓸만한 것 같아요. 그죠? 짜잔! 어때요? 뭐 이백구십 원이면 이거 괜찮다고 생각합니다.